네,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자, 칠월 이십칠일 끝났습니다. 오늘은 누가 일 등 하셨어요? 음, 트럼프님이 일 등 하셨어요? <laughs> 예, 아니, 아니네. 이 등이네. 줄리엣, 줄리엣이에요? 줄리엣? 어우, 영어로 이름을 써놔가지고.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뭐 많이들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칠월달도 이제 이번 주만 지나면 다 가잖아요. 어떻게 여름 휴가 준비는 다 하셨어요? 영진약품 매도하신 거 가지고, 예, 이제 주말에 아, 뭐 식구들하고 소고기 먹으셨다고 그러신 분도 있고요. 예, 또 이제, 음, 못 팔아가지고 오늘 또 쩔쩔 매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영진약품만큼은 무료 방에까지 제가 매도하라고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저녁에, 에, 무료 문자 신청하신 분들 있잖아요. 예, 지금 그 우리 방송, 예, 이데일리 방송 그 종목상담 일일구에서 여러분들 영진약품 가지고 계시다고, 또 이제 삼성전자 가지고 계시다고 하신 분도 많이 있었죠. 삼성전자는 오늘 가져가시라고 내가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무료 문자까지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제 영진약품에 대해서는 이제 묻지 마죠, 그죠? 예. 오늘도 보니까 뭐 영진약품 뭐 매수하세요 막 그러고 방송하던데 보나마나 물렸을 거예요. 아, 물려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 음, 아무튼 저 칠월 이십팔일, 예, 내일 화요일입니다. 자, 이번 주도 지나면 칠월달 마무리되는데 칠월달에는 좀, 어, 행복하셨어야죠, 그죠? 영진약품도 그랬죠. 우리가 대덕전자도 그랬죠. 또 지난주에 써니전자도 매도 잘했고요. 어, 뭐 제목, 자, 종, 종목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아, 똘똘한 놈 뭐 두세 놈만 있으면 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순자 누님은 갈비 먹었어요? 아, 사람 진짜 너무하네. 아니 뭐 저기 저 돈은 내가 벌어줬는데 갈비 먹을 때는 연락도 안 하고, 예? <laughs> 아 진짜, 아 사람이 진짜 너무하네. 응? 아는 척이라도 해야지. 내가 뭐 저기 그거 많이 먹겠어요? 거기 그 젓가락이나 하나 더 올리면 될 텐데. 아이 참. <laughs> 아무튼 잘하셨어요. 예, 여러분들 저기 집에서 주식한다고 뭐 내놓고 막 이렇게, 예? 하시는 분들 별로 없죠. 그죠? 예? 다들 까먹고 돈 까먹고 있으니까 맨날 그 주식한다고 그러면은 어, 집, 집사람한테도 혼나고 또 이제 뭐 남편한테 혼나고 그러니까 뭐, 뭐 얘기 못 하셨는데, 이제는 떳떳하게 주식에서 나도 돈 벌고 있다. 예, 그러시면서 돈도 좀 쓰시고요. 예, 용돈도 좀 주시고 그러시면서, 예?
그러시면서 편안하게 하세요. 예, 그리고 주식 매매는요, 자신하고 시간하고 싸움이에요. 우리 영진약품 매도하고 지금 현금 만드신 분들은 어, 제가 다시 매수, 빠르면 내일이고요. 이번 주에 다시 매수해 드릴 거예요. 예, 이제 뭐 갑자기 호재 악재가 나와가지고 그죠? 어, 냉탕 온탕이 갔는데 오늘도 보니까 이거 예, 지금 오늘 하한가 나갈 때 내려올 때 매수하신 분들은 하수예요. 오늘 매수하신 날 아니라고 했죠, 그죠? 예. 자, 아무튼 어, 그 다음에 유나님이 대표님 갈비 먹을 때 초대하겠습니다. 아유, 거짓말 하지 마라. 자, <laughs> 그렇게 얘기해놓고요. <laughs> 나중에 갈비 먹을 때는 저 부르지도 않아. 내가 알아요. 하여튼 뭐 나 안 사도 좋, 좋으니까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셔가지고 좋은 일 많이 하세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 주식에서 수익 나셨을 때 좀 쓰세요. 예, 그리고 앞으로 이 종합주가 지수는 더 간다고 내가 자꾸 얘기하는데, 예? 자꾸 종합주가 이천이백 포인트 고점이라고 또 나한테 대드는 사람도 있어요. 자꾸 저기 저 덤비지 마시고요. <laughs> 이번에 저기 여러분들 칠월달 지나면서 이제 검증됐죠, 그죠? 예, 그리고 저한테 뭐 우리 아 무료 무료 카톡방 좀 얘기해주고 가야 되겠다. 무료 카톡방이 지금 그 유튜브 보시면서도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무료 무료 카톡방에서 검색창에서 제 이름 배현철 이렇게 치시면 돼요. 예, 그러면 무료 무료 카톡방 나오는데 카톡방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비밀번호 풀어놓은 방이 하나뿐이 없는데 거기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잘 모르시겠으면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이 이구칠팔하고 팔이오이 이구칠팔 여기 이제 박 실장님하고 이 실장님 계시니까 전화해가지고 유튜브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저 비밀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아셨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 어떠세요? 답답하세요? 안 답답한데 그죠? 깝깝하세요? 깝깝하시면 안 되는데. 예, 오늘 삼성전자가 드디어 이제 손을 들고 나왔잖아요. 지금 그 한 보름 전에 영진약품 제가 어, 이데일리 방송에서도 계속 얘기했고요. 여러분들한테도 영진약품 가져가세요 얘기할 때 영진약품 같은 거를 뭘 추천을 하냐 그러면서 개똥주 이러고 나가신 분들이 있었죠. 자, 삼성전자 다시 갈게요. 지금 삼성전자 얘기하시는 분들 별로 없을 거예요. 그죠? 방송에서 보면 온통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거 얘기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니에요. 삼성전자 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어차피 종합주가지수 여기서 한 번 더 불꽃이 나오면 삼성전자가 손 들고 나와야 됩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뭐 이제 엔지캠 생명이라든지 에스케이케미칼이라든지 뭐 바텍, 예? 이런 것까지도 코로나십구하고 엮어가지고 지금 올라왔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번에 여러분들 지금 오늘 하한가 가고 막 어렵게 만드는 종목도 보셨잖아요. 오늘 신풍제약하고 신일제약 하한가 갔는데 이걸 오늘 사신 분들은 진짜 하수예요. 예? 이 떨어지는 칼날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빠지는 쪽에서 자꾸 사시라 그러는데 빠지는 거 사시면 안 돼요. 떨어질 때 사시면 안 되잖아요. 응?
제발 좀 공부 좀 하셔가지고, 예? 내 재산을 내가 좀 지키세요. 지금 하수들은 자꾸 그 빠질 때 사가지고 물타기 매수해가지고 올라올 때 팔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지금 증권방송에서 저기 이거 진짜 뭣도 모르는 애들이 자꾸 얘기하는 거 듣고 쫓아다니지 마시라고요. 응? 이거 저기 저 어제 그저께 이 신풍제약 같은 거 이거 사신 분들, 금요일날 사신 분들 어때요? 지금 오늘 또 사신 분들 있는데 죽으러 가는 거예요. 이게 십오만 구천 원부터 오늘 칠만 삼천 원 이틀 만에 반토막 내놨어요. 이렇게 모습이 나오면, 예, 장대 음봉이 나온다는 얘기 아시죠? 그죠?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요. 이거 벌었잖아요. 왜 음치만 거 좋아하지? 예? 올라가는 거 사셔야지, 올라가는 거. 영진약품도 지금 그 제가 여기서 이 차트 모양 만들, 뭐, 설명드릴 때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을 견디셔야 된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나중에 이만큼 더 세운다 그랬죠. 그죠? 세웠잖아요. 근데 자꾸 빠질 때 사, 이거 빠지면서 사면 안 돼요. 예, 이제 내일에서 육천 원 밑에, 잘하면 육천 원 밑에서 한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모습 나오면은 이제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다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예, 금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은 다 사고 싶었어요. 사고 싶었는데, 이제는 지금 올라오기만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저기 그 신용거래 하신 분들은 내일 반등밴드 나와요. 신풍제약도 마찬가지고, 응? 신일제약도 마찬가지. 신일제약은 이거 오늘 뭐 저기 저 문 닫아버려가지고 이거 저기 잘못하면 깡통 마이너스 나오겠다. 그죠? 이거는 오늘 팔래야 팔 수가 없었잖아요. 그러면은 신용거래신 분들은 내놔도 안 나가니까 내일도 만약에 안 나왔다 그러면 마이너스 나와요. 그러면 내 원금에서 완전히 다 날아가고 또 물어줘야 돼요. 그거 안 물어주면 신용불량자 됩니다. 예? 주식시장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신일제약도 내가 폭탄 돌리기 나왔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저, 저하고 막 안테나 얹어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네이버 조심하세요. 네이버 요번에 요거 삼십만 원 돌파 못하고 여기서 이거 이십칠만 원 깨져버리면은 이건 많이 흘러요. 예? 카카오도 마찬가지요. 예, 카카오는 제가 금요일날 상한가 잡았어야 된다 그랬죠. 카카오는 카카오 게임즈 상장한다며요, 자회사. 야, 또 한번 에스케이케미칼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이제 저 슬슬 매도 잘 하셔야 돼요. 오늘 음봉 나왔잖아요. 예? 오늘 재료가 있었죠. 빌 게이츠가 뭐 얘기해가지고 또 뭐 에스케이케미칼에서 백신을 만들고, 백신 내년에 만들어요. 예, 이제 재료가 노출됐죠. 매도 잘 하시고요. 이 에스케이그룹주들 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에스케이 이 바이오팜 같은 경우도요. 제가 한 삼 주 전에 이거 고점 나왔다고 이십육만 원 고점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이거는 지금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이게 사실은 이걸 이 주가가 올라올 때는 괜찮은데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하면요, 이제는 성적을 본단 말이에요. 야, 너 돈 잘 버는 거 맞아? 이런 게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예? 에스케이바이오팜 한번 보셨어요? 상장기업 분석 보셨어요? 제발 좀 증권방송만 보고 저 쫓아다니지 말고 내 재산은 내가 지킨다 그러면 이 정도는 하고 가셔야지. 보세요. 에스케이바이오팜 믿기지 않죠? 에스케이바이오팜 맞잖아. 예? 믿기지 않죠? 이거 지금 삼 년 동안 적자 나선 회사예요. 올해 삼 분기에 일 분, 저기 삼월 달까지도 육백오십억 적자 났어요. 그죠? 이해됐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느냐? 이게 바람이죠. 예? 예, 미국에서 그 신약 승인 받았다. 그거예요. 그거 가지고 올라왔는데 그래도 판매는 아직 안 됐잖아요. 여러분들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가져가시면서 셀트리온 막 그림을 막 그리시는데 그림 그리지 마세요. 혼자서. 예, 셀트리온도요. 여기 삼십만 원 깨지면은 무너져요. 셀트리온 형제들도 마찬가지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왜 못 올라올까요? 예, 뭐 코로나십구 치료제 만든다 그러고 뭐 엄청나게 재료를 막 뿌리잖아요. 회장님까지 나오셔가지고 막 그죠, 언론 플레이하고. 저는 언론 플레이하는 회사 주식 안 사요. 예? 제가 그 씨이오들 그 증권방송에 나와서 떠드는 회사 주식 사지 마시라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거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말씀드린다 그래가지고 저보고 안티, 안티 하지 말고요. 이거는 십일만 오천 원, 좀 빨리 하시는 분 같으면 십, 십이만 원 깨지면 던지셔야 돼요. 응? 우리가 알고 있는 악재, 호재가 다 반영돼서 오늘 주가잖아요. 그쵸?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영진약품도 말씀드릴 거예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가지고 왜 고민을 하지? 나는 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삼성전자 가지고 왜 고민해? 예? 삼성전자 처음에 사실 때 뭐 이 년, 삼 년 보고 산 다음에 그랬잖아요. 다 그런 마음 가지고 사셨죠. 그쵸? 그래놓고 지금 뭐 한, 한두 달 못 올라오니까 에이, 개 똥주 막 이러고 있는데, 아이고 참. 마지막 불꽃은 삼성전자 같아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여러분들 같이 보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니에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하나뿐이 없잖아요. 삼성전자는 돈 버는 거 많이 있잖아요. 예? 반도체도 있고 내 가전도 있고 모바일 핸드폰도 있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가져가셔야 돼요. 삼성전기도 마찬가지고 오늘 뭐 광전자 같은 경우도 상한가 잡고 그랬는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주 중에서는 이제 실적이 나오는 제약바이오주로 가야죠. 그죠? 예? 신풍제약하고 신일제약은 실적이 그렇게 나오는 회사 주식은 아니었잖아요.
오늘 그리고 특히 저쪽에 이제, 에, 세종시 관련해가지고, 세종시 관련해가지고 종목들 급등했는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응? 예, 세종시 관련주들도 테마 종목이라는 게 지금 그 매수세로 빠져나가면 좀 썰렁해지잖아요. 계룡건설도 만 오천 원대에서 얘기해야지 왜 삼만 원 올라오니까 얘기하냐고. 조심하셔야죠. 그죠? 예, 이것도 그렇고 오늘 또 모나미가 뭐 애국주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자, 애국 쫓아가 보세요. <laughs> 예? 쫓아가시면 안 돼요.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물론 내일도요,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더 팔랑팔랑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예전에 애국주 해가지고 물려가지고 고생들 많이 하셨죠? 자, 여기서 작년 칠월 달에 팔천 원대 물리셨던 분들이 지금 삼천 원 이하까지도 내려와서 천육백 원까지 왔었네. 예? 쫓아가시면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니까 이 후성이 지금 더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보였는데, 후성도 한번 좀 보기로 하고요. 예, 본다고 얘기하면은 막 홀딱 사시는데, 사, 사는 건 나한테 물어보고 사세요. 응? 그 다음에 대성창투가 오늘 눈에 들어왔네요, 또. 그죠? 예, 대성창투, 일자리 창출 이런 얘기들이니까. 예, 그 다음에 뭐 제네신 같은 경우는 회사 워낙 좋으니까 그 올라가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네패스. 오늘 반도체 장비들이 좀, 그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올라오면서, 응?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올라왔죠. 삼성전자가 올라오면 반도체 장비들 올라오잖아요, 같이. 예? 근데 이것도 오늘 올라갈 때 막 쫓아가니까 걸린다, 그죠? 예. 하여튼 반도체 장비들도, 어, 근데 이제 엘비세미콘이 오늘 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엘비세미콘은 사실은 방탄소년단 테마였는데, 이제는 방탄소년단 테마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한 보름 전에 매도하라고 좀 말씀드렸었는데, 예, 다시 한번 놀러오면서 구천백 원에서 딱 멈춰있다, 그죠? 예, 일봉을 한번 볼까요? 예, 일봉으로 보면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이 들어왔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이렇게 횡보하는 종목들 자, 눈여겨보셔야 된다 그랬죠, 그죠? 예, 눈여겨보세요. 예, 사라는 얘기는 몰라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러고, 어, 저기 이제 그, 저기 뭐야. 우리 여기 무료방에 오셔가지고 저한테 뭐, 뭐 산다고 뭐, 뭐 추천 종목 좀 주세요 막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꿈 깨세요, 꿈. 제가 저기 저, 그, 내일부터 상한가 가고 올라갈 종목 있으면 내가 사지 여러분들 가르쳐 주겠어요? 예? 아무리 저기 세상에서 마음 좋은 사람도 여러분들 무료방에서 막 종목도 막 얘기하고 이런 종목 올라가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사가지고 돈 버세요. 그런 바보가 어디 있어요? 예? 그런 바보가 어딨냐고. 꿈 깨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스스로 고기 잡는 뭐 유에스비 항상 얘기해드리는 게 고기, 저, 저기, 저, 공부하셔가지고 좀, 예? 좀 저기, 자기가 좀 잘 알아서 내 재산 내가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저 생초보들 많아요. 생초보들. 주식한 지 뭐 한두 달뿐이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증권방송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증권방송에서 얘기하는 종목 사가지고 쫓아가서 돈 벌겠다고 생각하는데 세상에 제가 공짜 없다 그랬죠. 그죠? 예? 그거를 공짜로 받아가지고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사실 자체가 좀 잘못된 거예요. 응? 제발 좀 공부하세요. 저기 그래서 여기 유에스비 이십만 원인데 그 구입하시기 힘드시면 다섯 시간이에요. 아, 시장에 가셔가지고, 서점에 가셔가지고 책 좀 사서 보시라고요. 책도 사면은 뭐 나는 이렇게 해서 매일 돈 번다 뭐 대박 뭐 이런 거 사지 말고, 응? 거기서 책 제목에 기본적 분석이라고 나와 있는 책이 있고 기술적 분석이라고 나와 있는 책이 있어요. 그 두 권 사셔가지고 진짜 새까맣게 밑줄 쳐가면서 공부하시라고. 그리고 어, 카톡방에 오셔가지고도 물어보실 때, 예? 뭐 사는 종목, 좋은 종목 있으면 알려주세요. 요런 그런 저기 좀 얌체 같은 말 하지 말고, 이게 바보 아니에요, 바보. 그 질문하는 것 자체가 바보잖아요. 예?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아 이런 종목 있으니까 사세요 이렇게 가르쳐주면 나는 더 바보지. 예? 바보 원, 바보 투 이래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종목을 내일부터 내 상한가 가는 종목 있으면 내가 사지. 그 제가 저기 그 얘기 했잖아요. 제가 저 어, 무슨 얘기가 아니고 저 집에서 잘 때도 우리 사람하고 둘이서 이렇게 마주보면서 붙어서 앉아요. 예? 자다가 막 꿈속에서 내가 어? 자, 자면서 잠꼬대 하면서 종목 가르쳐 줄까봐 내가 안, 안 한다고. 따로 떨어져요. 따로 따로. 주식시장이 이런 데인데 내가 여러분들 얼굴도 모르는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내일부터 올라갑니다. 그러고 막 가르쳐 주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런 거를 가서 무료방에서 가서 그런 거를 가르쳐 주는 자체가 그거 웃기는 거예요, 진짜. 예? 한 열 종목, 스무 종목 얘기해놓고 그 중에서 한두 종목 올라가면 막 떠들 거 아니에요. 올라간다고. 예? 이러지 마시고 제가 공부하세요. 공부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삼 개월 등록하면 스스로 고기 잡는 법 드리라 그랬으니까 한 열 번, 스무 번 보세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저기 영진약품 급등하면서 다 매도하신 분들 기분 좋다고 예, 한 달 추가해서 사 개월 해드렸잖아요. 끝났어요. 꼭 보면은 기차 지나간 다음에 손 흔드시는 분들 있어요. 오늘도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뭐 사 개월 해주세요. 안 됩니다. 이제는 사 개월 이벤트 안 합니다. 제가 이제 칠월달, 팔월달에는 이제 분명히 얘기하는데 이벤트 안 해요. 예? 예, 이제 할 만큼 해드렸어요. 제가 유월달에도 해드렸고 칠월달에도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절대 안 합니다. 이제 제값 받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시는 거 봤기 때문에 이 문자 회원들, 라이브 회원들 회비 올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돈 많이 내시고 많이 버세요.
예, 저 어떤 데서는 뭐 장중 문자 삼 개월에 뭐 오십만 원 하는 데도 있어요 이러는데 거기 가서 하세요. 예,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하루에 수, 수익률 얼마씩 내주세요. 한 달에 백만 원 벌어, 벌어주세요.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가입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재주 없어요. 그거를 어, 내일부터 한 달 동안에 뭐 이백만 원 벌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다 사기예요, 사기. 그거 주식을 어떻게 알아? 내가 주식을 그렇게 오래 해봤는데도 이거는 진짜 예측하고 예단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때그때 대응하는 전략이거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제발 좀 오늘 오셔가지고 여기서도 뭐 내일부터 올라가는 종목 주세요 이러신 분들은 빨리 나가세요. 예? 예, 그런 얘기 안 해요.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제가 시장 분위기를 좀 얘기해 드린 거니까 시장 분위기는 종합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티에프 매매하시는 분들도 레버리지 사셔야 돼요. 예? 인버스 깔고 앉아가지고 지금 먼산 쳐다보고 있지 말라고. 이 시장이 삼성전자가 제가 마지막 불꽃 태운다 그랬잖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 올라오고 또 이제 아 이제 종, 삼십오 분까지 해야 되니까 오늘 제가 이데일리 방송에 아홉 시, 일곱 시죠. 일곱 시 방송하기 때문에 가야 돼서 한 이 분만 제가 방송을 더 하는데, 그러면 잔소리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종목을 내일 이제 관심 있게 보는 종목, 예? 예, 무조건 상한가 가는 종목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저, 저기, 예, 그거 하지 마시고, 엘비세미콘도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영진약품은 내일 만약에 안 빠지면 살 거예요. 예, 폭 빠지고 오늘처럼 십 퍼센트 이상씩 빠지면 안 사요. 예, 육천 원 정도 근처에서 보이는데 다시 사긴 살 거예요. 영진약품. 또 명문제약도 오늘 많이 빠졌는데 명문제약도 내일 육천 원 밑에 들어오면 가, 가격이 만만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제이더블유 홀딩스는 문자 회원들 문자 매수 가격, 매수 종목이죠. 그죠? 예, 요거는 가져가시는 거고, 삼성물산, 삼성전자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서울반도체도 우리 바, 저기 이거 보시고 사신 분들 있는데 이거 사셔가지고 자꾸 좀 못 간다고, 예? 아유, 못 간다고 그러는데 <laughs> 영진약품 그 경험하셨잖아요. 지금 만 사천삼백 원, 오백 원에 샀는데 만 사천팔백 원에 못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 예, 그 다음에 태림포장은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어, 이거는 실적은 이 분기 실적 좋으니까 유한양행 오늘 음봉 나왔는데요. 한번 내일 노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씨젠이 올라가면서 오상자이엘, 이 진단키트 있잖아요. 예, 오상자이엘 해야죠. 수젠텍. 예, 이렇게 차트 보면서 아, 느낌이 와야 돼. 수젠텍은 조금 그렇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비텐트, 오늘 갑자기 그 저거 비트코인 얘기, 그죠? 비텐트 안 빠지잖아요. 육천 원 보시면 되겠죠. 팜스트래티지.
예. 이런 종목들, 예, 보시고, 그 다음에 더워지니까, 더워지니까, 예, 신일전자. 다 아껴줘요. 다 아껴주는데, 매수하고 매도 가격까지는 안 아껴줘요. 그거는 유료회원들한테 제가 아침에 여덟 시하고 아홉 시 반 하루에 두 번씩 문자 보내드리고, 또 유료회원 등록하신 분들은 이제 카톡방이 따로 있습니다. 예, 카톡방에 옮기셔가지고, 어, 유료회원 카톡방으로 옮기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시고, 또 올라오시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제가 다 정리해가지고 한 번씩 매도 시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발 좀, 나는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매도 못해요 이러신 분들 오지 마세요. 그리고 종목 막 삼십 개씩 가지고 오시는데, 예? 한 종목에 뭐 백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사신 분들 싹 내가 알려드린 대로 정리하고 나 따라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등록하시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많이 빠져가지고 매도 못해요 이러면 등록하지 마세요. 그럼 나도 힘들어 자꾸. 예? 아셨죠? 오늘 정식적으로 이제, 이제 삼 개월에 백이십오만 원하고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예. 자, 공일공 오칠육이 이구칠팔, 공일공 팔이오이 이구칠팔 얘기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예? 제가 오늘 종목 얘기한 거는 여러분들 내일 보셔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때 한 두 종목 쪽으로 할 거예요. 자, 무료 카톡방에서 오셔도 내일 제가 문, 저기 매수 종목은 얘기해 드리는데 가격까지는 얘기해 드리지 않아요. 매도는 제가 안 가르쳐 줍니다. 영진약품까지는 제가 매도 가르쳐 드렸어요. 영진약품 하도 여러분들하고 그래서 그죠? 예. 자, 그렇게 하고요. 이제, 어, 오늘 일곱 시에 이데일리 방송 좀 보시고요. 거기서 영진약품 매도하신 분들 고맙습니다. 한번 문자 한번 보내주실래요? 예? 예, 그럼 서로 그런 게 있어야지. 그래야지 나도 방송할 맛이 나지. 방송국에서도 그래도 그래야지 나도 안 잘릴 거 아니에요. 나 빨, 나 잘려가지고 내일부터 방송하지 마세요. 그러면 누가 손해야? 내가 손해야? 여러분들이 손해야? <laughs> 예? 서로 좀 돕고 살자고요. 그래서 오늘 우물정자의 삼칠칠이 번이에요. 예? 예, 보내시는 번호가 지금부터 보내셔도 돼요. <laughs> 우물정자의 삼칠칠이. 예, 이 번호로 영진약품 수익 나서 고마워요. 또 뭐 저기 대표님 사랑해요 이런 거 좋잖아. 예? 예. <laughs> 보내주시고요. 하여튼 뭐 이렇게 재밌게 하세요. 재밌게 재밌게 하시고, 영진약품 매도하신 분들 현금 가지고 또 이제 어, 다시 매수할 기회 한번 좀 보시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내일 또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변하면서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저희가 에, 다시 매수하는 때 한번 알려드릴게요. 타이밍은 잡아드리는데 정확한 가격까지는 안 알려드려요. 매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분 좋을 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삼 분 초과됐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무료 카톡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또 나머지 상담 받으세요. 자, 고맙습니다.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브라보, 브라보를 한번 또 해야지. 오늘 우리 그래도 요즘은 저 브라보 이 노래 들을만 하잖아요. 예?
그죠? 요즘은 할, 살만하잖아. 예? 그동안 고생하셔가지고 이제 우리 저기 저, 어? 영진약품 수익 내고 나오신 분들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저기 뭐야, 이제 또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예? 예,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중간에 막 매도하고 나가시면 안 돼요. 아셨죠? 예, 영진약품 다시 살 거예요. 음, 다시 살 건데 얼마에 살 거라 물어보지 마세요. 내가 그런 거 물어보면 서로 예의가 아니라고 얘기했죠? 예? <laughs> 그런 거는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예, 저 무료 카톡방 오시면 같이 매매하시면 되니까 거기 오셔가지고, 예, 같이 저기 도움 받으세요. 예, 도움 받으시고 하시고, 자, 오늘 브라보 브라보 하면서 재밌게 저기 매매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가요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달라.